일산이 자랑하는 특별한 입지 위에 자이의 가치를 세웁니다. 위시티에 탄생하는 또 하나의 랜드마크. 식사 1구역과 더불어 5천여 세대 자이 브랜드 타운을 완성합니다. 자이의 자부심과 위시티의 프리미엄을 더해 그 거대한 출발이 시작된 이곳. 또 하나의 명품으로 탄생하는 일산자이 2차의 첫 번째 이야기. 지금 만나보시죠. 일산자이 2차가 들어서는 위시티는 일산을 대표하는 신흥 부촌의 이미지를 가진 곳이라 할 수 있죠. 일산자이에 이어 최고 32층에 이르는 6개동 802세대 규모의 사업이 다시 시작되면서 일산자이 2차는 위시티에서 가장 주목받는 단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현재는 주변 경계를 정비하고 지반을 다지는 작업과 함께 슬라브 콘크리트 타설과 지하주차장 지붕층 공사도 볼 수 있는데요. 공사가 진행되는 현장 한번 살펴볼까요? 콘크리트로 다진 터 위에 벽체와 기둥의 기준점을 설정하는 측량 작업으로 분주한 101동의 모습. 그 옆 102동은 든든히 아파트의 기초를 다져주기 위해 암반을 발파하고 터를 만드는 공사가 한창입니다. 벽체와 기둥이 들어설 자리가 정해진 103동 현장에는 바닥버림 콘크리트 타설 완료 후 벽체와 기둥 작업을 기다리고 있고요. 공사가 빠르게 진행된 104동은 1, 2층의 필로티 공사를 마치고 3층 바닥 형틀 작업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옆동인 105동은 레미콘을 동원해 2층의 바닥 슬라브를 타설하는 공사가 속도를 더해가고 있고요. 106동에서는 지하 2층의 벽체 형틀 작업이 진행되면서 아파트는 이제 조금씩 제 모습을 찾아가고 있답니다. 이번에는 프리미엄 주거단지인 일산자이 2차를 더욱 특별하게 만드는 다양한 주변 환경도 한번 둘러볼까요? 자연 속의 풍경을 그린 방아고개 공원이 인근에 자리 잡았는데요. 언제든 산책과 사색이 가능한 공간 속에 다양한 실외 운동기구를 설치했고요. 더불어 배드민턴 코트까지 넉넉히 갖추고 있어 자연이 주는 삶의 여유와 주거 만족도를 한층 높여주고 있습니다.
또한 단지 인근에는 한방과 양방 의료 시스템을 갖춘 대학병원이죠. 동국대 일산병원이 12개의 전문 진료센터를 갖추고 건강한 일상의 지킴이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일산자이 2차를 주목하는 이유, 바로 더욱 빨라진 교통망 덕택인데요. 수도권 어디라도 쾌속으로 연결해주는 서울 외곽순환도로 고양 IC가 단지에서 10분 거리에 있는데요. 이 길을 따라 자유로에 접어들면 서울과 경기 북부를 빠르게 이용할 수 있답니다. 서울로 출퇴근하는 직장인이 주로 이용하는 지하철역도 단지에서 얼마나 걸리는지 버스를 타봤는데요. 단지에서 약 15분이면 강북은 물론 강남까지 이어지는 지하철 3호선 원당역에 넉넉히 도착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도 공사가 한창인데요. 이 도로를 이용하면 마곡지구와 상암동을 비롯해 서울 진입이 더욱 수월해져서 쾌속교통망의 혜택을 또 한 번 누릴 수 있답니다. 식사 2구역에서 탄생하는 또 하나의 자이. 누구나 주목하는 그 특별한 만남 속에 당신이 꿈꾸던 삶이 펼쳐집니다. 최고의 감탄과 함께 감동의 순간을 경험하게 될 이곳. 위시티의 주거 명작 일산자이 2차입니다.